야끼니쿠 소스를 그대로 뿌리고 송사장 한입 들어갑니다.
이거 안 먹을 수가 있나 이거. 등심은 구천구백 원이에요. 이백 그램. 채끝, 부채살, 안심, 갈비살까지.
만 천팔백 원, 만 오천팔백 원, 만 칠천팔백 원, 갈비살 만 팔천팔백 원.
와,
일 등급 암소 한우 다섯 품목 특가입니다.
그 녹진 한우 준비했어요. 딱 천 팩 진행할 건데 이번에 놓치면 이 가격 절대 없어요.
그릴도 타면 촬영도 절대 없어요.
안심. 아이, 그릴 탄다. 야이씨.
녹진 한우 품질 체크 한번 해주시고 바로 들어갑니다.
바로 바로 구워야지. 아유, 부채살 탁 여기 중간에 근막이 진짜 별미란 말이야. 씹었을 때 식감이 아주 좋아. 또 너무 부드럽고
안심 먼저 들어갑니다.
바로 바로 찢어져. 와, 진짜 부드럽다. 아, 몇 번 안 씹었네. 녹아버려. 없어 없어.
품질 좋고 분위기 좋으니까 잔을 꺼내고 아재 개그 차단하고 쇠주 한 잔.
새로? 아, 참을게. <laughs> 새로 한번 열.
제대로 구워낸 일 등급 부채살에 야끼니쿠 소스를 그대로 뿌리고 와사비를 올려 송사장 한입 들어갑니다.
부채살을 탁 올려가지고. 이거 안 먹을 수가 있나 이거. 아, 부채살 진짜 맛있어. 와, 살 진짜 육즙, 음, 식감 진짜 부드러우면서 탁탁탁 고기가 끊기는데 와, 예술이야.
일 등급 암소 한우 다섯 품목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.
따라가는 칠리 소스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가격 말이 안 돼요. 등심은 구천구백 원이에요. 이백 그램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일명이 소주 한잔 할래?